안녕하세요. 수채화로 그리는 자동차 그림 이야기 시작합니다. 이번 작업은 세계 랠리 선수권 대회에 참여한 현대자동차 i twenty N 시리즈를 준비하였습니다. 총 세 대를 준비했고요. 어, 이번 컨셉은 저번 아우디 컨셉과 동일합니다. 현대자동차의 역동적인 장면을 최대한 연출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저번 아우디 작업과 같이 연장 작업으로 I를 클릭하시면 이전 작업들을 감상하실 수 있어요. 어, 역동적인 랠리 컨셉이 인기가 참 좋았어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필이 지나간 부분은 붓감이 묻었을 때 흑연이 묻어납니다. 연하게 지운 다음에 다시 제가 원하는 중요한 부분을 스케치로 다듬어 줍니다. 고무액으로 필요한 부분만 마스킹을 합니다. 드리프트를 하면서 먼지가 날리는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고무액으로 먼저 붓터치를 마스킹 해줍니다. 실제 망사를 가지고 찍게 되면 좀 더 디테일함을 표현할 수 있죠. 마스킹 고무액을 제거한 다음에 주변을 정리해 줍니다. 그 wrapping 부분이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게 평면적으로 보일 수도 있고요. 색감이 강하기 때문에 문양을 살리는 방향으로 컨셉을 잡았습니다. 특히 타이프가 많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화면이 깨지거나 아니면 덩어리가 뭉개지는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앞부분에 자그마한 로고도 들어갑니다. 평면적인 것에서 더 입체적으로 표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포인트 부분을 잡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N 로고도 바로 그리게 되면 그 질감이 살지가 않아요. 망사에다가 찍는 방식으로 채색합니다. 패턴이 덩어리를 엄청 깨지게 만듭니다. 특히 평면적인 이미지에 저 문양이 생각보다 많이 거슬려요. 빨간색과 파란색이 겹치면서 라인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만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수시로 중간중간에 말려가면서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Windshield 윗부분에 로고도 그려줍니다. 자, 타이프가 많기 때문에 글자가 많아서 좀 더 디테일한 부분도 하면 좋지만 자연스럽게 뭉개지는 것은 뭉개지게, 글자를 딱딱하게 그리는 것도 저는 별로 재미없는 것 같아요. 보여지는 장식들은 최대한 그려줍니다. 자, 라이트 부분도 입체적으로 표현해주고요. 로고도 표현해줍니다. 이번 작업이 어려운 것은 파랑색과 빨간색입니다. 이 중간에 색깔들이 너무 돋보이거나 약간 이질감이 날 수 있는 색들이 많아서 가장 어려운 색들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덩어리가 깨지지 않게 표현하는 것이 이번에 가장 어려웠던 작업이죠. 자, 자동차 한 대가 마무리가 되었으니까 물을 한번 교체를 해줍니다. 계속 쓰게 되면 뒤에 있는 자동차들이 탁해지겠죠. 수채화는 맑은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뒤에 있는 자동차도 로고가 많습니다. 타이프도 많고요. 그래서 글자가 너무 반듯하게 그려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하나의 그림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뭉개지면 뭉개지는 것으로 그대로 놔둘 수 있도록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앞전에 있던 자동차의 표현보다는 뒤에 있는 자동차들은 좀 더 밝고 좀 더 단순하면서 깔끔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앞에 있는 자동차와 뒤에 있는 자동차, 그리고 그 뒤에 있는 자동차, 거리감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단순함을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전체적으로 다 디테일하게 표현하게 되면 그림상에서 흐름을 깨트리기 때문에 세세한 디테일함을 다 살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표현해 줄 수 있는 로고나 타이프는 그려줍니다. 그리고 입체적으로 채색하는 건 잊지 말고요. 그리고 빛이 어디서 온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채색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천십오 년 i20를 채색합니다. 자, 이번 작업은 언덕을 달리는 컨셉을 가지고 있죠. 뒤에 있기 때문에 세 번째 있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좀 더 단순하고 심플하게 채색합니다. 총 세 대의 자동차를 정리했습니다. 이번 컨셉은 먼지가 날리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것과 중간에 있는 것, 그리고 앞에 있는 것 사이사이에 먼지를 재밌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거리감을 표현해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맞춰가면서 배경과 같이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킹 고무액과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마스킹합니다. 마스킹 테이프는 아르쉐 종이에 붙지 않아요. 그래서 고무액을 이용해서 마스킹을 합니다. 자, 배경을 채색합니다. 배경은 역시나 비포장을 달리고 있는 듯한 컨셉을 가지고 있습니다. 브라운 계열로 붓터치를 남기는데 죽목이기 때문에 약간 거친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표현해 주는 것이 이번 그림의 특징입니다. 먼지의 장면을 뒤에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일 차 톤으로 배경과 연기를 채색한 다음에 분위기를 전체적으로 잡고, 그리고 두 번째 양감을 채색해 줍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먼지가 색상이 너무 돋보이지 않도록 은은하게 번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 마스킹 테이프를 걷어냅니다. 주변에 라인을 정리해 줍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맞춰가면서 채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바닥과 먼지 부분을 자연스럽게 채색합니다. 이 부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먼지 부분을 도드라지게 채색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분위기가 산만해지겠죠.
특히 뒤에 있는 자동차가 떠 있기 때문에 먼지의 부분과 그림자의 부분을 재밌게 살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떠 있는 느낌이라는 것을 표현해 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자동차를 좀 더 돋보이게 하고 먼지 부분을 분위기만 표현하도록 하였습니다. 자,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죠. 자동차가 바닥에 붙어 있다라는 것을 표현해 주는 것은 바로 그림자입니다. 그림자를 분위기에 맞게 채색합니다. 제 작품에 가장 돋보이는 역동적인 장면을 연출하도록 드리핑합니다. 드리핑 작업에는 수채화 물감보다는 아크릴 물감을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역동적인 붓질과 마무리로 자연스러운 붓질로 화면을 좀 더 재밌게 연출해 봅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를 순차적으로 내려오면서 정리를 해줍니다. 여기까지 세계 랠리 선수권 대회에 참여한 현대자동차 총 세 대의 작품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이번 수채화로 그리는 자동차 그림 이야기가 오랜만에 스타트하게 되었는데 이번 작업부터 총 다섯 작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작품에서 만나요. 저는 아티스트 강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